여러분 안녕하세요. 도비입니다. 이 문제를 어려워하셨군요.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자, 한번 보면은 이제 이게 이제 법에 의거한 것들이죠. 그래서 보면은 훅이나 그 밖의 달기구 등을 사용하여 화물을 건상 및 횡행하는 횡행 또는 건상 동작만을 하여 양중하는 것. 이것을 이제 호이스트라고 하죠. 호이스트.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달기 발판 또는 운반구, 승강장치, 그 밖의 장치 및 이들의 부속된 기계부품에 의해 구성되고 와이어로프 또는 달기강선에 의해 달기 발판 또는 운반구가 전용 승강장치에 의해 오르내리는 설비. 이거를 이제 곤돌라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리프트 종류 세 가지. 요거는 이제 건설용 리프트 있고 산업용 리프트 있고 자동차 정비용 리프트 이렇게 쓰시면 되고, 주행 레일 중심 간의 거리를 뜻하는 단어는 이제 span이라고 하죠. 그리고 마지막, 수직면에서 지부각의 변화를 이제 기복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일단 호이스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clears throat> 네, 요게 이제 호이스트입니다. 요런 거. 그래서 여기 모터 같은 거 있고 요걸로 이제 인양을 하는 것이죠. 이렇게 훅이 있어서. 무튼 정답들은 그렇습니다.